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다 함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오늘 누가복음 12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누구든지 나를 시인하면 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예수님은 우리가 주님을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안다고 증언하면 주님도 천사들 앞에서 우리를 안다고 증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시인한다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를 안다고 증언하는 것은 과연 구체적으로 어떤 신앙의 태도를 말씀하는 것일까요? 오늘 누가복음 12장의 전체 말씀을 통해 그 뜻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사람은 종교의 생활과 일상의 삶이 다르지 않은 사람, 곧 속과 겉이 한결같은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에서 예수님은 너희는 바리새파 사람의 누룩, 곧 위선을 경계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누룩에 비유하셨습니다. 누룩은 빵을 빠르게 부패하고 변질시키는 그런 힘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을 누룩에 비유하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과 사람들 앞에서 하는 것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과 사람들 앞에서 약속하는 그런 행동들이 서로 달랐던 것입니다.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처럼 보이려고 행동했지만 어두운 기도방을 나오면 곧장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이웃을 정죄하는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모습이 꼭 누룩과 같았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은 골방에서는 그리스도를 시인했는지 몰라도 사람들 앞에서는 그리스도를 부정했던 것입니다. 안과 밖, 겉과 속이 같지 않은 모순된 신앙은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누룩과 같은 위선적인 신앙입니다. 성도의 삶도 이와 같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시인한다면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아름다운 사람들 모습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누가복음 6장 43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열매를 보고 어떤 나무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못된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있을 수 없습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없고 찔레에서 포도를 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뿌리 내린 성도는 반드시 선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성도는 우리들 삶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길 줄 알아야 합니다. 둘째로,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사람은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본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시인함으로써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경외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온전히 시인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눈에 보이는 권세, 내 육신에 해를 끼치는 힘에 굴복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두려워하고 세상에 복종합니다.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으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찌 나를 지켜주실 수 있는지 강하게 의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5마리가 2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라도 하나님께서는 잊어버리지 않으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 하찮은 목숨 같은 참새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데 하물며 너희들이야 오죽 아끼시고 귀하게 여기시겠냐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시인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귀하게 아끼시고 보호하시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셋째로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이끌리는 사람입니다. 분명 이 말씀은 제자들이 당하게 될 고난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또한 넓게 보자면 교회가 겪어야 할 박해, 성도들 앞에 놓인 고난에 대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무 조직도 권력도 자금줄도 없는 평범한 민중들에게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도 감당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고문과 문초를 당하면서 버텨낼 자신이 없습니다. 가난과 질타를 견뎌내며 신앙을 가지고 살아낼 용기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회당과 통치자와 권력가들 앞에 끌려갈 때에 어떻게 대답하고 무엇을 대답할까 또 무슨 말을 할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왜입니까? 너희가 말해야 할 것을 바로 그 시간에 성령께서 가르쳐 주실 것이다. 미리 성령을 통해 가르쳐 주시겠다고 하지 않으십니다. 바로 필요한 그때에 성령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걷는 신앙의 길이란 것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걷는 신앙은 성령의 인도로 겨우 한 발자국씩만 내딛는 길입니다. 확보된 안전한 길을 보고서 가는 길이 아니라 오로지 성령께서 동행해 주실 것을 믿고 가는 길입니다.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스도를 시인하며 살아가는 것이 거추장스럽고 불편한 시대입니다. 되는 대로 믿고 하고 싶은 대로 믿는 혼란의 시대입니다. 그런 오늘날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어떤 역경과 고난 가운데서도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증거하는 성도가 되길 다짐하며 성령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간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그 가정 위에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 땅의 모든 생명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